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사랑과 회복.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많이 말해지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사랑입니다. 인간의 문명 일으켜놓은 기초의 흐름이 있다면 아마 사랑의 물결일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문화, 또 문학, 예술, 음악, 건축, 그리고 삶의 양식들이 사랑의 영향과 사랑이 기준이 되어서 열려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의 중심 주제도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입니다. 어느 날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어봅니다. 선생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그리고 그와 같은 것이 또 있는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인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 인간의 삶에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도 사랑은 대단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토록 인간의 삶에 있어서 많이 언급되고 인간의 삶의 기초가 될 수 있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근간이 되는 사랑인데, 이 사랑 때문에 즐거워하고 이 사랑 때문에 괴로워하고 이 사랑 때문에 낙심하고 이 사랑 때문에 고통을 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우리들이 사랑하도록 그리고 사랑하며 살도록 창조하셨는데, 그럼 우리는 사랑 없이 살 수는 없으면서도 변질된 사랑 속에 사랑에 속고 사랑을 먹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은 사랑 없이 살 수는 없는 존재인데 사랑 때문에 살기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난 후 가장 크게 변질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인간의 사랑에 대한 관계성이 깨어진 것입니다. 사랑이 왜 이렇게 깨어졌을까? 사랑이 깨어진 이유는 사랑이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사랑이 깨어집니다. 본래 사랑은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한 것이 사랑이라고 표현되는데, 그러나 지금은 사랑이 내 중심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사랑의 조건을 내걸고 나를 위해서 사랑을 실천하도록 요구하는 것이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내 삶의 모습을 위해서 사랑이라는 것이 나타나고 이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는 사랑이 단순히 사랑이라는 말로 표현되지만 성경에는 또 헬라어에는 사랑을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친구들끼리 사랑하면 필레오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이성들끼리 사랑하면 에로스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은 스톨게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는 하나지만 사랑의 대상이 달라짐에 따라서 사랑의 단어가 필레오, 에로스, 스톨게로 나눠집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 성경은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아가파오, 아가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고 무조건적이고 그대로 받아주는 아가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특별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사랑하는 사랑의 모습으로 나타난 아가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랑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가장 사랑을 많이 받고 가장 신임을 많이 받고 가장 수제자라고 일컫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서 지금 신문받는 그 현장에 있으면서 자신 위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했었습니다. 그 일은 베드로에게 있어서 대단한 자책감과 그리고 자기 자신이 미워지는, 왜 내가 그랬을까? 나도 내가 싫어. 왜 그 현장에 내가 하필이면 가 있었을까? 차라리 멀리 가 있었으면, 그리고 예수님 붙잡히는 거 안 봤었으면, 그 상황을 후회하기도 하고 그 자기의 연약한 모습을 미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을 뵐 수 있을까? 자포자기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기는 했지만 다시 자기의 옛날 직업인 어부로 돌아가고자 디베랴 바다로 여섯 명의 다른 친구 사도들을 데리고 고기 잡으러 나갔습니다. 밤새 그물을 내리지만 잡힙니까? 아, 아무것도 못 잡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예수님인지는 모르지만 해변가에서 외치는 그분의 소리를 듣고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 잡았다는 이야기 우리가 잘 압니다. 그때 사도 요한이 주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베드로가 겉옷을 입고 수영을 쳐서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가 예수님 앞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불을 펴놓고 떡을 굽고 생선을 구우셔서 굶주려 있는, 밤새 지쳐있는 제자들을 먹이신 후에 베드로를 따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질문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것은 비교급을 요구했어요.
이 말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도 되고, 또 하나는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망교회인이 여기 다 있는데 가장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시는 질문도 되고, 다른 어떤 것보다 어떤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겠느냐고 물어보시는 물음입니다. 아마 어머님들에게 물어보면 글쎄요, 하나님을 사랑하긴 하는데 내 아들보다는 덜 사랑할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긴 하는데 내 딸보다 덜 사랑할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했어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시험합니다. 정말 나를 이삭보다 더 사랑하는지 그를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말하잖아요. 그 엄청난 시험 앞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이삭보다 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라는 음성을 듣고 사흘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그런 하나님 앞에 아들을 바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아들을 바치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내 손을 멈춰라. 그리고 내가 이제야 나를 더 사랑하는 줄 알겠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 수양을 준비해서 제물을 드리도록 하셨음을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할 대상이 있지요. 자녀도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나를 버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포기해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쉽게는 말하지만 정말 하나님 사랑이 어렵습니다. 저는 종종 사실 솔직한 고백이지만 우리 아이들이 있는데 아, 특별히 우리 둘째가 이 미션에 관심이 많아요. 지금 과테말라에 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가끔 그래 속으로 그 힘든 공부하고 막상 제가 와서 아빠 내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저 아골골짜기로 가겠습니다라고 말하면 정말 잘했다, 정말 그 길이 내 길이다라고 말할까, 아니면 잘 기도해봐, 기도도 혹시 잘못될 수가 있어. 정말 이럴, 이럴 것 같아요. 며칠 전에는 우리 아이가 이제 그 페이스타임으로 이 전화기로 이제 이렇게 계속 화상 채팅을 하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과테말라에 가서 과테말라 시도 아니고 한참 들어가요. 네 시간 들어가는 데서 이제 거기서 그 원주민이죠. 그러니까 머리 까맣고 키 작고 그 인디오들 일찍 결혼해서 열여섯 살이면 애를 낳고 서른두 살이면 할머니가 되는 그러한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 모유를 채취해서 바이타민 A가 어떤 영향을 미치냐를 리서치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이제 대학교, 대학원의 그 박사 과정에 있는 학생과 같이. 근데 얘가 그 벼룩에 많이 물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벼룩 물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보면서 야, 벼룩은 물렸구나.
정말 상급이 많을 거야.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야, 참 이거 가서 왜 보냈지 내가. 곧 가까운 데 가서 한 몇 달 갔다 올 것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막상 힘들고 돈 많이 들어서 공부하고 나서 정말 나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말할 때 나는 어떻게 표현할까? 내게 물어봐요. 아, 여러분, 하나님 사랑 쉽게 말하면 쉬울 것 같지만 자기 포기가 돼야 돼요. 그렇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 말도 되고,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누구보다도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도 돼요. 예수님이 두 번째 질문하셔요. 요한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 비교 대상이 없어요. 그냥 단순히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자체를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그분이 주신 복을 사랑합니까? 우리는 때때로 주님이 주시는 기업, 분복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업은 더 사랑하고 주님이 주신 축복은 더 사랑하는데, 응답은 더 사랑하는데 주님 그 자체를 우리는 사랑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성품, 그분의 사랑, 그분의 임재를 정말 더 갈구하고 있는가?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정말 만족합니다. 내가 빈곤에 처해 있고 앞길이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정말 외롭고 손에 가진 것 없는 상황이 있어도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정말 만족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번에는 비교급을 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질문했어요. 똑같은 질문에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봉독한 말씀의 십칠 절. 그러나 여기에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두 번 질문의 사랑은 아가파오로 물어봐서 아가페. 내가 나를 아가페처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하는 아가페처럼 너 나를 아가페처럼 사랑하느냐. 두 번째 질문도 내가 너를 아가페로 사랑하는데 너 나를 아가페처럼 사랑하느냐 물어봤어요. 그때 그때마다 베드로가 필레오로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아가페로 물어보니까 난 필레오로 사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내가 아가페로 사랑하는 필레오로 사랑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예수님이 딱 질문을 바꿔서 그래 너 나를 필레오로 사랑하겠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말을 못하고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아가페 사랑, 인간의 사랑을 초월한 거예요. 아가페 사랑을 물어볼 때 베드로는 솔직히 고백하여 나는 아가페 사랑 못합니다. 친구끼리 하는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 번 넘어진 경험이 있잖아요. 큰 소리 치는 거는 치지만 막상 실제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 나 이제 못해요. 아가페라고 물어보셨어요? 나 필레오는 좀 모르겠어요. 또 아가페로 물어보셨어요? 필레오로 할게요. 그러자 갑자기 예수님, 그래 너 나 필레오로 사랑하겠느냐? 이때 근심했어요. 그것도 자신이 없어. 막상 물어보시니 나 친구처럼 사랑하기도 어려워요. 우리 예수님 여러분에게 아가페 사랑을 요구하지 않아요. 필레오 사랑은 요구합니다. 아가페 사랑 우리 인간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마 아가페 사랑을 좀 닮는다면 부모님 사랑, 스톨게 사랑이 닮겠죠. 아가페 사랑 못해요. 그런데 친구 간의 사랑은 할 수 있어요. 친구처럼 사랑하겠습니다. 우리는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뜻을 나누고 경험을 나누고 고통을 나눕니다. 하나님 그러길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친구에게 가서 다 얘기하고, 여러분 친구에게 위로도 받고, 여러분 친구에게서 하소연도 하고, 친구에게 화도 내고, 친구로 인해서 새롭게 마음이 씻겨지듯이 너 그 정도로 나를 사랑하느냐고 주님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어떻게 사랑하셔요? 정말 친구처럼이라도 사랑하셔요? 친구는 우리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에게 계속 나눠야 돼요. 여러분의 속의 마음을 나누는 것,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위로와 사랑이 내 마음속에 있는 것, 이것이 친구 간의 사랑이지 않겠어요? 주님은 여러분에게 아가페를 원하지 않으셔요. 우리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레오는 할 수 있어야 돼요. 나눔의 사랑입니다. 우리 성도들끼리도 필레오의 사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나눔의 사랑이요, 함께하는 사랑입니다. 왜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사랑을 확인한 줄 아십니까? 그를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세 번 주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스스로 자기가 미워지고 스스로 주님 얼굴 볼 수 없는, 얼굴을 들 수 없는 처지입니다. 주님 음성만 들어도 얼굴이 부끄러워서 뒤로 물러갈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그 무너진 마음을 주님이 회복하는 길은 사랑인 걸 아시기에 사랑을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너진 성벽을, 우리 무너진 마음의 성벽을 회복하는 길은 다른 것 없어요. 사랑밖에 없어요. 누가 사랑이 가장 필요한가? 가장 많이 무너진 사람이 필요해요. 누가 가장 회복이 필요한가? 가장 상처와 그리고 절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회복이 정말 필요한 사람이에요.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만큼 절망감 있는 사람 어디 있었겠어요? 기대치가 크면 절망감도 큰 거예요. 기대치가 크면 낙심도 큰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의 기대, 초대교회의 기대를, 제자들의 기도를, 기대를 단숨에 무너뜨린 사람 베드로 아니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사랑을 확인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회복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회복은 우리에게 소망과 기대감을 주는 말입니다. 병이 나서 아픈 사람이 회복돼야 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물질이 회복돼야 되고, 신앙이 회복돼야 되고, 교회 공동체 생활이 회복돼야 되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명이 회복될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복돼야 하려면 사랑 외에는 없어요. 다른 무엇으로 여러분을 회복시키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를 무엇으로 회복시키겠어요? 공동체 간에 그 무너진 신뢰를 무엇으로 회복하겠어요? 가정의 일들을 무엇으로 회복하겠어요? 사랑 외에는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간증은 제가 했던 간증이에요. 그러나 꼭 들어야 될 것 같아서 또 하고 있어요. 한국의 안산제일교회 정모 집사님이 있습니다. 이거 가명입니다. 이분은 약 삼십 년 전에 아내와 아내의 정부를 죽인 죄로 사형 선고를 받고 집행 날짜를 기다리는 사형수였습니다. 시간과 공간과 모든 것은 죽음만을 기다리는 절망의 이십오 시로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전도용 잡지가 감옥에 들어오는데 시 한 편을 읽었습니다. 시 한 편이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오동순 자매 시를 읽었습니다. 제목은 기다림. 이제는 아주 감동적으로 당신이 무슨 일을 했다고 해도 다시 돌아오지도 돌이킬 수도 없는 시간이기에 후회하지도 말고 돌이키기만 하십시오. 내일은 아직 오진 않았지만 반드시 오고 있는 시간이기에 속단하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당신이 살아있기에 기적이며 기적이면 희망입니다. 붙잡고 일어서십시오. 예수는 파산돼 쓰러진 당신이 짚고 일어설 수 있는 단 하나의 지팡이입니다. 감옥 안에서 이 분이 이 시를 읽었어요. 이제 죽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두 명을 죽였으니까 감옥 안에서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시를 읽다가 고가 찡해. 이 시를 읽고 또 읽고 또 읽는데 예수는 파산돼 쓰러진 당신이 짚고 일어설 수 있는 단 하나의 지팡이라는 말에 그대로 가슴이 바뀌어 이 시를 쓴 오동순 자매에게 지금은 어 이제 뭐 집사님 권사님 됐겠죠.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바깥에 십팔 년 동안 사형수와 문학소녀의 옥중서신이 오갔고 이 일은 당시에 간수와 많은 사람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형집행 최종결정 재판에서 재판관이 그 집사님, 이제 그분에게 종교가 있나 물어봤습니다. 이때 그는 지체 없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이분이 모범수로 계속 있었기에 또 여러 추천도 있었기에 사형에서 무기형으로 감형을 받고 사형이 면제되었어요. 그리고 이 오동순 씨와 옥중을 결혼식을 하고 옥살이 십팔 년 만에 특사로 석방되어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안산제일교회에 봉사하게 됐어요. 장애인을 돌보는 이삭 선교회장 교회 집사로 휠체어 보내주기 그런 일을 도파 정말 모범 집사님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은 유학까지 다녀온 치과 의사였어요. 대학병원 치과 과장이었어요. 살만한 사람이었어요. 엘리트였어요. 그러다가 어떡하다가 그 두 사람을 죽이는 범죄자가 되었어요. 지금까지 쌓아놨던 모든 공부도 헛것이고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는 처절하게 버려진 존재로 있을 때에 그녀에게 다가온 시 한 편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당신이 마지막으로 붙잡아야 될 인생의 지팡이라는 말에 우뚝 일어섰어요. 옥중 결혼한 아내 오동순 씨는 두 다리를 쓸 수 없고 휠체어로만 다니는 여인이었어요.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은 소녀였지만 독서로 인생을 본 사랑의 천사였어요. 이분은 출소한 후 이제는 자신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와 아내와 같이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많은 분들을 위해 살겠다고 결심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남은 생애를 사역으로 봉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무너진 사람을 일으켜요. 사랑이 회복되지 않으면 일어설 수 없어요. 사랑이 진짜 사랑이 되어야 여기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주님이 사명을 주셔요. 사랑 없는 사명은 책임을 회피하거나 사랑 없는 사명은 자기 중심이 돼버리고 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랑하면은 자신을 던지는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띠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사랑을 회복하고 양을 먹이라, 양을 치라까지는 좋았는데 예수님 이런 말씀하셔요. 자, 네가 젊을 때는 내 마음대로 다녀. 그러나 내가 나이 들어서는 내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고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너는 가게 될 거야. 십구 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을 가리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내가 원치 않는 일을 해야 합니다. 내가 원치 않는 것을 주님이 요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는 것을 가도록 주님이 우리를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해야 되고, 내가 원치 않는 사명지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되고, 내가 원치 않는 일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것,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받아야 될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만 해. 내가 원하는 사람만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얘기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해. 봉사도 그렇게만 해. 그러나 주님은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해라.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길이다. 내가 싫어하는 것을 해라. 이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내 발걸음이 싫어하는 곳으로 가서 주의 사랑을 전파하라. 제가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